어제 롱 포지션 진입하고 좀 잘 올라가고 바닥 지점 다지는 단기 조정 나온 이후에 또다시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포지션을 좀 유지하겠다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 상승 divergence가 이제 컨펌이 되는 포인트가 있었었는데 컨펌이 되면서 이제 잘 올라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divergence 체크를 할 때에는 조금 빠르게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필요해요. 뒤늦게 체크하면 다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는 와중에 야 이거 상승 divergence인데 하고 그제서 진입하면 손익비, 평단가에 대한 손익비가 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잘 진입을 해서 우리 뭐 저 100% 넘게 지금 수익을 좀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이제 물론 아직 안정권은 아니다 보니까 또 50만 불대로 내려올 수도 있지만 최종적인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변곡점인 85.3K 제가 정해놓은 숏포지션 진입 구간에 똑같이 스위칭을 하는 걸로 마음이 계속 기울고 있기는 해요. 계속 좀 지켜보면서 가지고 가려고 생각은 하고 있고, 19일이죠, 19일. 그러면 일주일 정도 남아있는 시점에서 그 전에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는 뭐냐면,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올라간다, 일단 올라가다가 내려온다. 근데 포인트는 어디서 내려올지 비중을 조절해서 손익비 좋게 진입을 해놓느냐. 머리 꼭지에 처음부터 잡기는 어려울 수 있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내가 한 어깨 쇄골 부분부터 잡아서 머리 꼭지까지 추매가 이루어지면은 내 평단은 인중에서 코 정도에 오게만 돼도 걔가 허리까지 내려온다 생각을 해보세요. 수익이 느낌 오죠? 그런 방식을 좀 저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또 어떤 변수가 발생이 될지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서 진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롱 포지션은 조금 불안불안해요. 얘만 여기까지 와줘서 익절하면서 스위칭해서 숏 진입하잖아요? 그러면 위로 좀 더 올라오더라도 난 담을 자신 있어. 지가 가봤자 얼마나 가겠어. 어차피 89K에서 두드려 맞을 건데. 그러면 오히려 좋아. 내 평단 87, 8까지 올려놓지 뭐. 그리고 70K까지 그 다음부터는 주르륵 다 불래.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롱이 어디까지 나와줄지에 대해서 좀 아쉬운 거지. 이해되셨죠? 근데 지금 계속 가격이 떨어졌는데도 채굴 난이도, 그 해시 레이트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비트코인 채굴하는 그 난이도. 그러니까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캐는데 암호 해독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게 계속 어려워지고 있는 거야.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원래는 좀 하락이 나와야 난이도가 쉬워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난이도가 더 어려워지잖아? 그럼 이거는 진짜 그거예요. 반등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왜냐면 수요와 공급 원칙에서 수요가 줄어드는 거거든. 해시 레이트가 올라간다는 거는 공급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암호 해독이 어려워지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접근해보면 또 단기적으로 상승이 보이기도 해서 불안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유지해서 가져가고 싶네. 아니 이더리움은 <laughs> 진짜 20년도 이후에 지금 가장 낮은 가격대까지 떨어졌대요. 아니 이더는 진짜 와, 아무리 그래도 야, 심각하다. 와, 1890이야? 와, 진짜 여기서 익절한 거 여기 화살 표시 있네. 아, 이 scam 코인 더 가지고 있을걸. 아, 진짜 이더 롱 잡았던 사람들 진짜 힘들겠다. 와, 이건 진짜 답이 없잖아, 진짜 지금. 저배 이더 롱 잡은 사람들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계속 추매했을 거 아니야. 평단 낮추면서. 근데 그게 그 전략이 추세를 거스르잖아요? 그럼 끝도 없어. 내 자리가 안 와. 추세를 역행해버리면. 그래서 추세 매매가 기본적인 가장 바탕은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현물러들도 지금 답 없지. 이더 뭐. 아, 근데 주변에 이더 산 사람 많거든요. 불장 때 진짜로 이제 이더 차례다 이러면서. 아, 돌았네. 반토막 났네. 와, 내가 아는 사람 막 400 몇십만 원대 산 사람도 있고. 와, 돌았다 진짜. <laughs> 트럼프 일가가 매도했대요? 그러면 아니 근데 얘는 진짜 와, 근데 그 와중에도 보여요? 이거? 잠깐만, 이거 와, 근데 진짜 scam이긴 하다 진짜. 아, 도라이네 도라이 완전. 와, 쉬신데 이거 잘못하면은 여러분 진짜 얘 이거 막 1000, 1100 이럴 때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 진짜로? 아, 진심으로. 아, 잘못됐는데? 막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흐름상 얘기하는 거예요. 임펄스를 역으로 한번 활용해 보면 하락쐐기로 이해되시죠? 새로운 패러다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시즌 종료는 오니까. 그러면은 주우려면 여기서 주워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이걸 먹어야 되는 거고, 굳이 따지면. 아, 오케이. 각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리는 귀신 타점 드리겠습니다. 이더 1100불부터 매수 들어갑니다. <laughs> 분할 매수. 이더 1100불부터 매수할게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1900불입니다. 이더 1100불 기억해 주세요. 제가 2025년 3월 12일에 이더 1100불 매수 지점 말했습니다. 와, 1100불? 진짜 개트롤 코인 진짜 여기잖아요. 아, 이건 진짜 미친 척하고 숏 좀 태워놓을까 진짜로? 그냥 레버리지 한 5배로 해놓은 다음에 한 5천 적금 들듯이 우리 비타 적금 들듯이 비타의 아빠는 이더가 1100을 올 거라고 믿어. 1100까지 너를 위해서 한번 가지고 가볼게 진짜로. 와, 이더 1100불? 올해 터가 좋은 방송이고 내 대운이 들었다는데 이더 1100불로 졸업하나? 나 이더 1100불 오잖아요? 진짜 부동산 하나 팔아가지고 이더 현물 매수 들어갈 거야 진짜로. 아닌가? 그 전에 선물로 돈 번 걸로 그냥 매수하면 되나? 나 한 10억치 사놓을 자신 있어요 진짜. 1100불 오면. 이더는 내가 봤을 때 <laughs> 이더는 그래도 솔직히 가오가 있으니까 300만원 정도는 해줘야 된다 보거든? 과매도야. 1100불은 한 100, 160, 170 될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지. 더 되겠구나. 170 정도 되겠구나. 거기서 한 10억 정도 레버리지 한 5배? 3배? 5배 정도 해가지고 풀매수. 영혼까지 가져간다. 1100불에 사서 2000불까지 가져간다라는 마인드로.
3배 레버리지. 저랑 그 전에 이더 1100불 오기 전까지 10억 같이 버실 분 모집합니다. 선착순 20명. <laughs> 대신 나랑 같이 매매해서 10억 벌잖아? 이더 무조건 10억씩 사야 돼. <laughs> 1100불 오면. 그거 안 사면 계약 파기야. 근데 있잖아요. 막상 이더 1100불 오잖아요. 그럼 그 전에 이더가 뭐 이러고 1100불 오진 않을 거 아니야. 뭐 이런 막 온갖 염병하다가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laughs> 그쵸? 뭔 말인지 알죠? 막 이런 거 다 할 거 아니야. 막 이런 거. 그러면 막상 1100불 오잖아요? 2000불 때 생각도 안 나. 1300불을 가네 마네 800불까지 내려오네 마네 그런다니까 또 막 이 방구석 트레이더들이. 근데 나는 1900불에서 1100불을 보고 있고 1100불이 만약에 오잖아? 다 여시나 먹어. 나는 2000불까지 볼 거야 하고 또 들고 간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같이 할 수 있냐는 거야, 내 말은. 아니, 나 이더 1100불 올 것 같아, 진짜. 오늘 이거 유튜브 영상 편집에 이더 1100불 박제해 놓을까? 그럼 사람들이 다 미친놈이라 하겠지? 비타 아빠가 지금 코인 시장 다 망치려고 작정했다 이러면서. 근데 그래봤자 여기거든, 사실. 1100불이면. 여러분 여기에요, 여기. 22년도 12월. 이거 충분히 회귀 가능성 있어요, 진짜. 맥도널드 드라이빙스루 대형 매장 패턴으로. 아, 진짜로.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가능성 있다니까. 다만 지금 이더 홀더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욕먹고 돌팔매질 당해서 죽을까봐 그런 거지. 1100불 열려 있다니까? 나 이번에 비트 정리하고 롱 숏으로 스위칭할 때 이더 숏 잡아야겠다. 이더 레버리지 5배로, 레버리지 5배로 딱 1000만원, 6670불 오늘 시가로 딱 1000만원 진입합니다. 5배로. 언제까지? 1100불까지. 전설 한번 써보겠습니다. 절대 안 팔아요. 뒤져도 안 팔게요. 근데 1000% 정도 되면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1000만원, 1000만원 뭐냐, 우리 그 만불 챌린지 이더 숏으로 그냥 포지션 하나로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럴 수 있지. 아, 근데 너무 웃기다 진짜. 아, 또 진짜 나는 진짜 코인쟁인가 봐. 웃고 떠드는 농담도 아, 코인으로 이렇게 갑자기 현타 오네. 갑자기 현타 오는데? 왜 이렇게 즐겁지? 이더 내려가는 상상하니까 너무 즐거워, 진짜로. 내가 이더를 싫어하긴 하나 봐요. 난 비타리 부테린도 싫어, 사실. 생긴 거부터. 아, 진짜. 코인 배우고 나서 다른 건 재미도 없어졌다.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정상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이미 우리는 이 도파민의 노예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왕 이 연옥에 들어온 거, 이 연옥 속에서 지옥의 왕이 돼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접근하면 됩니다. 원래 부자들은 다 지옥에 있어요, 여러분. 천국에 부자 없습니다. 천국은 기독교이신 분들 계시죠? 제 개인적인 관점이에요. 저는요, 천국이 기본적인 개념 자체가 공산주의라고 봐요. 하나님을 제외한 모두가 평등하잖아요.
얘네들은 돈 욕심이 없다고. 천국은. 왜냐면 돈 필요 없어. 젖과 꿀이 흐르는데 무슨 돈이 필요해. 젖과 꿀만 있으면 되지. 사과랑. 응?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긴 부자가 없습니다. 근데 지옥은 달라요. 지옥불은요 달라요. 여기는 이제 철저히 이렇게 단계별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 지옥의 단계가 있다고. 몇 번 보셨죠? 여기에 뭐 중간에 무간지옥도 있고 연옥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막 나태지옥도 있고 그렇잖아. 그 영화 보면. 근데 내가 봤을 때 지옥 안에서 이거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티켓이 있어. 근데 이거는 이제 약간 비싸. 돈 주고 사야 돼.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루시퍼나 이런 드라마를 봐도 악마들은 돈이 많아요. 왜? 이 티켓을 이렇게 팔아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번에 더 기회를 받을 수 있는 환생의 기회가 있는 거야. 근데 이 환생의 기회를 얻어서 다시 태어나. 어쩌면 나는 지금 세 번째일 수도 있어. 그리고 어떤 요인으로 인해서 결국에 다시 코인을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다시 여기로 들어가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지. 사이클이 마치 4년간 비트의 반감기가 반복이 되듯이 이게 반복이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린 이거를 반복을 하면서 불교에서 이걸 뭐라고 불러? 이 윤회. 그래서 돈 많이 번 사람들이 결국에 불교로 가는 거예요. 불교에 이 재물에 대한 개념들이 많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무튼 돌고 돌아서 저는 지금 세 번째 환생을 하고 다시 코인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번 생은 좀 약간 성공적이야. 내가 봤을 때 지난 생은 여기 서울역 앞에 앉아 있거나 이제 한강물 온도 체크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지난 생에 이제 모아놓은 스택으로 이번 생에 좀 좋다. 터가 좋아. 약간 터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내가 있는 곳이 곧 터인데 좋아 지금. 잘 돼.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천국은 좀 약간 돈이 필요 없고 지옥은 돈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영민님이나 우리 성훈님이나 지금 뭐 나라님, 마이코님, 뭐 지수님, 여기 지금 나랑 같이 매매하고 있는 분들 다 지금 사실 지옥에 있는 거야. 근데 우리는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거지, 지옥에서. 아, 지옥 아닌 것 같아요? 지옥 보여드려요? 지옥 2분 만에 보여드릴 수 있어. 아니 20초 만에. 야, 지옥 보여줘 지금? 여기가 지옥이야. 여기가 생지옥이라고. 여기 보면 지옥불에 다 빠져 있어요 지금. 이제 하다 하다가 이제 김수현 이야기도 있고, 사람들이 이제 봐봐요 지금 족같은 방구년들아라고 욕 바로 박아버리잖아 지금. 지옥이지 이게. 내 목을 매달아라. 어? 내 목을 매달아 버리래잖아. 이게 지옥이지 뭐가 지옥이야. 저분 제가 그거 할게요. 그 뭐야, 행운을 빌어볼게요. 5분봉 쳐봐라. 씨발 데비트년 대단한 씨발년. 아, 유튜브에서 욕해도 되더라고. 없으니까 그냥 할게요. 지금 이게 대한민국 지금 현재 지금 그 코인 주소예요. 지금 실패한 트레이더의 저녁. 괜찮은데? 맛있어 보이는데? 아무튼 이렇기 때문에 혹시나 가끔씩 내가 돈이 너무 잘 벌려서 비타아빠랑 매매하면서 내가 수익을 너무 잘 내. 그래가지고 아 뭔가 코인 좋은데?
아, 도대체 왜 이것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 거지? 아, 이해가 안 되네 하면 여러분이 지금 지옥에 있는 걸 알고 싶다. 코인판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단 1, 2분이면 아, 여긴 지옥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다만 여러분은 지금 지옥 안에서 지옥불을 이렇게 건너가는 와중에 비타 아빠 딱 적혀져 있는 그 버스를 탄 거야. 아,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아기 때 영어 공부한다고 무슨 그 막 신기한 스쿨버스인가? 무슨 이상한 무슨 동화책을 뒤지게 읽었거든요? 진짜 선생님한테 막 악쓰면서 읽기 싫다. 아, 맞아. 이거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와, 나 기억력 너무 좋아, 진짜. 이게요, 버스 타고 막 사람 배도 들어가고 뭐 막 별 이상한 지랄 같은 거 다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화산을 건너가는 <laughs> 뭐 그런 게 있다고. 이게 과학도서인가 그럴 거야. 아, 진짜 읽기 싫었는데 아무튼 이 신기한 스쿨버스가 갑자기 떠올랐어. 여러분은 지금 와, 근데 편집자님 나 진짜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데 지옥불 건너가는 이거 여기 위에다가 썸네일에 비타 아빠 딱 박은 다음에 지옥불 건너가는 걸로 썸네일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특이하잖아. <laughs> 뭔가 저 새끼 뭐지? 저게 뭐지? 이럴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신기한 스쿨버스를 내가 지금 왜 보고 있냐면은 지옥불 내가 이거 화산에 얘가 이거 버스 타고 막 지나가는 장면이 한 30년 전 그건데도 이게 생각이 났어요. 특이하죠? 이상한 기억력이 좋네. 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지옥에 있는 거는 그 코인판 보면 알 수 있어. 비타 아빠랑 지금 매매 트레이딩 하고 있다고 어? 이렇게 사람들 기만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항상 잘 되더라도 속으로 내적 환호를 하라고. 여러분의 가까운 친인척 중에 누군가는 지금 업비트를 키면서 가슴을 졸이면서 아침마다 혹은 자기 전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거나 한숨을 내쉬는 하루를 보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뭐 선물만 사라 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그것도 다 팔자야. 그래서 운이야, 운. 진짜로. 여러분이 저랑 매매하는 것도요, 그거예요. 여러분 운때가 좋아가지고 저 만난 거예요, 진짜. 몇 명 안 되잖아, 사실. 아직 별로 안 유명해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다니까? 알았으면은 뭐 다 따라왔겠지. 벌 거 알았으면. 아무튼 오늘 방금 너무 재밌었는데? 지금 트럼프 이더, 아, 트럼프가 17만 개 50배 롱 때, 와, 미친놈이네. 50배 롱 70, 17만 개? 이건 그냥 돈 가지고 장난치는 거죠, 완전히. 아, 이더 17만 개, 아, 얼마야? 59만 원, 100. 아, 얼마 안 되는구나. 아닌가? 잠깐만, 내가 잘못 썼지, 지금 돈. 아, 내가 자꾸 달러 보다가 이거 쉼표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아, 내가 지금 잘못 썼네. 5억 9천, 5억 9천에, 잠깐만, 잠깐만, 17만 개면은 5억 9천, 10억, 100억, 1000억, 4,800억? 이더 4,800억 익절했다고? 와, 아, 갑자기 현타 오는데? 60만 불 그냥 이더 숏 다 받고 싶네요. 한 방에. 그러면은 이더 숏 다 받고 60만 불 춤에 딱 두 번 해놓고 20만 불씩 세 번 박아놓고 20배 때려놓은 다음에 제 당수 제가 쳐가지고 셀프 기절한 다음에 한 그 캡슐 들어가서 산소랑 피세탁하고 6월쯤 깨면은 이거 한 600만 불 돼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인정? 아, 진짜로 <laughs> 졸업, 기상 졸업 끝일 것 같은데 그냥? 인정? 아, 진짜 개웃기네. 아니, 이더 진짜 개씹스캠이라니까. 내가 봤을 때 쓰레기 같은 코인이야 이거 진짜로. 비탈릭 그리고 얘가 지금 트럼프한테 개기다가 해리스 빨다가 지금 해리스 날아가고 민주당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얘 대표 민주당 코인이었죠. 해리스 밈코인 만들었다가 막 상폐당하고. 근데 이더는 더 떨어질 거예요. 1100불 봅니다. 오늘이 이더 고점인 건가 싶네. 아니, 근데 여기서 롱 포지션 익절한 거 조금 특이하긴 하다. 그러니까 고래들도 자칭 대형 고래도 모르는 거야. 여기서 익절을 했다는 거 아니야. 이 많은 구간들을 냅두고, 응? <laughs> 그러니까 오늘의 마무리, 대형 고래도 맥도날드는 무섭다. 심지어 맥도날드 드라이빙 스루까지 만들어지면 대형 고래도 청산이다. 4,800억이든 4,800원이든 48만 원이든 중요한 건 아무도 고점을 알 수가 없다로 정리가 되겠네요. 트럼프도 이더 고점은 모른다. 트럼프도 이더 같은 씹스캠에는 물린다. 비탈릭 부테린이 트럼프를 차트로 매겼다. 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 그렇죠?